사시사철 넉넉한 품을 내어주는 서해바다를 품은 전남 목포. 남도 사람들의 삶이 진하게 배어있는 목포항에선 매년 큰 축제가 펼쳐지는데요. 바로 목포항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목포 항구축제입니다. 1987년 개항 이래 만선의 풍요로움으로 가득했던 목포항. 과거 전국 3대 항으로 손꼽혔을 만큼 깊은 역사를 자랑하는 곳인데요. 그 화려했던 영광을 고스란히 느낄 수 있는 목포 항구축제. 특히 올해는 과거를 추억할 수 있는 목포 선창거리를 재현하며 아이들에겐 색다른 호기심을, 어른들에겐 고향의 향수를 선사합니다.
제가 다닐 때는 초등학교가 아니라 국민학교였거든요. 그때는 이 책걸상이 다 이렇게 고정이 돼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게 나무 책상이었는데 그 옛날 학교 그 교실 분위기를 그대로 재현을 해놨는데요. 풍금 오랜만이죠. 예. <laughs> 예전에 이거, 예, 동전 넣고 하는데 너무 길게 하면 뒤에서 막 눈치 주고 했던 이 빨간 전화통. 이거 뭐예요? 이거 봐. 아이스케이크, 아이스케이크, 찹쌀떡 있어요. 예. 요 소리 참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예. 어디 가서나 해변가에서도 그렇고 한여름에 집 근처 아파트촌에서도 많이 들었던 것 같죠? 네, 목포 항구 축제 오면은요, 이렇게 전통 우리 목포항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한 거리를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항구 축제를 들여다보면은 근대와 전통과 현대가 어우러져서 그 옛날을 추억할 수 있는 이런 먹는 거, 또 뽑기 같은 거 이렇게 막 전시가 되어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해볼 수도 있고요. 그래서 그런지 목포항의 그 옛날 황금기였던 그 시절을 연상케 하고 그때로 돌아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 뭐 날씨가 더운데도 불구하고 많은 시민분들이 또 외지에서 오신 분들이, 관광객들이 즐기고 계시는데, 예전에 우리 목포항은 최고였잖아요. 그죠? 만남과 이별의 장소이기도 하지만 무역과 또 그 모든 것의 중심이었다는 것을 오늘 이 자리, 전통의 모습을 보면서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과거 바다 위에서 직접 사용했던 전통 어선과 어구들을 통해 우리 선조들의 지혜를 다시 한번 깨달을 수 있고요. 평소엔 쉽게 만날 수 없었던 다양한 현대식 어구들까지 함께 전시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꾸덕꾸덕하게 말린 생선을 직접 구입할 수 있는 어물전은 물론이고 축제에서 절대 빠질 수 없는 맛깔스러운 먹거리까지 남녀노소 모두 풍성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우와, 뭐 이렇게 맛있는 거 드세요?
예, 파전이 좀 생겨가지고, 예, 예.
아, 파전이요? 아, 부부가 이렇게 나란히 이 시간에 이렇게 약주도 한 잔 하실 줄 알았는데 약주 안 하시고 음료수 하시면서.
음주 단속이 하도 강해서 술을 입 안 대고 있습니다.
정말 모범 목포 시민이십니다. 못 오신 분들 위해서.
구경할 것도 많고 볼거리도 많으니까 목포로 구경 오세요.
예, 생선도 많이 있고 홍어도 많이 있어요.
<laughs>
특히 좋아하는 것은 홍어예요, 여기가.
목포가 자랑하는 싱싱한 수산물을 직접 만날 수 있는 시간, 축제의 하이라이트 수산물 경매가 펼쳐지는데요.
5,000원짜리 딱 10,000원, 10,000원, 15,000원, 15,000원, 20,000원, 26,000원, 26,000원 하나, 26,000원, 27,000원 일어나서
시원한 바다와 함께 펼쳐지는 신명나는 파시 한 판. 목포 앞바다에서 건져 올린 귀한 녀석들을 차지하려는 시민들의 경쟁이 치열한데요. 좋은 물건을 저렴한 가격에 얻어가니 어깨춤이 절로 나는 흥겨운 시간이 이어집니다.
모르겠습니다. 일단
드디어 목포의 명물 큼지막한 덕대가 등장하자 경매 열기는 더욱 뜨거워지는데요.
3만 원 하나 아버님
과거 항구가 흥청거릴 만큼 파시가 펼쳐졌던 목포항의 모습이 또다시 피어오르는 듯합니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덕자 50% 할인된 가격.
와, 지금 방금 이 덕자 낙찰되셨잖아요.
네네.
이거 근데 이런 경매 자주 해보셨어요?
아, 처음 해봤습니다.
처음이에요?
예.
근데 평상시에 덕자를 좀 드셔보셨어요?
예, 자주 먹습니다.
아, 목포에 사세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근데 제가 이 덕자를 살라고 했는데 아버님이 표정도 없으시고 계속 손 따드시길래 바로 포기를 했어요.
네. 예, 제가 선물할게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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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닙니다. 저는 막 가슴 막 두근두근 뛰던데 어떠셨어요?
예, 재밌었습니다.
재밌어요? 근데 만약에 근데 사고는 싶은데 여기저기서 막 계속 경매를 하면 가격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계속 하시려고 했어요? 아니면 포기하시려고 했어요?
포기하려고 했죠.
<laughs> 기회에.
이런 기회를 많이 만들어서 많이 홍보하고 알렸으면
네네.
목포에서 홍어를
좋겠어요.
네, 왜냐하면 사실 목포에 가면 덕자도 있고 뭐 홍어도 있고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잘 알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것 같은데 목포 시민으로서 그런 마음 드셨는지 어떠셨는지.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제 흑사 나옵니다. 아버님 이쪽으로 가시고 우리 불의의 토끼 아버님 돈 안 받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버지가 하신 말씀을 제가 다 했지요.
그래도 되죠?
예, 예, 고맙습니다.
예, 하여튼 축하드립니다. 네, 이거 어떻게 해서 드실 거예요?
찜해서 먹어요.
찜으로. 찜이 제일 맛있어요?
예, 덕자는 찜입니다.
아, 그래요? 아버님 주소 좀 알려주세요.
오늘 저녁 토요일입니다.
따라가게요. <laughs>
푸른 바다와 함께 목포항의 과거를 추억하고 현재를 더욱 가까이 즐길 수 있는 목포 항구축제, 희망 가득한 항구 밤이 깊어갑니다.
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이 터널이 목포 시민 여러분들의 소원을 이렇게 물고기 모양으로 등을 달아서 지금 터널을 만든 곳인데요. 제가 이번 축제에 와서 느낀 건 뭐냐면 사실 나라 경기가 지금도 어렵다 어렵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다시 한번 힐링도 되고 목포 시민 여러분들이 더욱더 경기가 활성화되기 위해서 뭔가 다시 한번 펼쳐보자라는 생각이 더 들었어요. 여러분들의 소원도 이 물고기에 가득 담아서 모두 다 이루어지기를 목포 항구축제에서 저도 함께 기원합니다.